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입니다. 아, 제법 눈도 팍팍 왔었고 겨울답게 어, 세월이 어, 그냥 춥기도 하고 이렇게 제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뭐 역병일이 이제 역병이죠. 역병도 뭐 이렇게 돌고 세상이 참 시끄럽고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 중에 지금 이제 세상은 좀 우선 이제 급한 거는 이런 거죠. 아, 그 추미애, 추미애 씨가 추미애가 육입니다. 문, 문이 삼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우리가 예상한 대로, 예상한 대로 엄청난 뭐 이렇게 뭐라 그러나 뭐 이렇게 노력을 하죠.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역시나 뭐 역시나 육은 어디예요? 갈 곳이 없죠. 점점 더 막히죠. 어렵죠. 이렇게 되는 거죠. 어렵다. 점점 더 어렵다. 삼은 삼은 팥살이다 보니까 팥살이다 보니까 어떤 경우수가 생기냐면 집이, 직책이, 타이틀이 뭐 이게 힘들어지죠. 점점 더 이분도 갈 곳이 없다. 극단에는 나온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참 구성이 아이러니합니다. 정말로. 아, 특히나 그 이달이라 그러나 이달이 중궁이 또 뭐야 뭐 육이 되나? 육이 되죠. 이달이 육, 이달이 육이 됩니다. 육이 되면 좀 더욱더 힘든 힘든 달이 되죠. 이달이. 다음 달이 돼야 오가 되는데 오가 됐을 경우에 오가 됐을 경우에 문제점 뭐냐? 오가 됐을 때의 문제점. 요거 한번 찾아보자고요. 오가 됐을 때 이렇게. 어, 오가 되는 경우가 이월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월달. 양력 이월달. 가만히 이렇게 바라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재밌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참 좀 그럴싸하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죠. 아, 그 다음 오가 옵니다.
오가 오면서 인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어, 인달이면 파살이 이게 파살 나왔고 이렇게 돼요. 아, 이렇게 보면 어, 우리가 이걸 이제 우리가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음, 채용의 법칙으로도 보기도 하지만 원인과 결과로 봤을 때, 원인과 결과로 봤을 때 요게 원인입니다. 요게 결과입니다. 그죠? 그러면 원인이 뭐냐? 여자, 집, 가정, 이 삼을 만났습니다. 그럼 뭐 삼입장 속에서는 누구 때문에? 여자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바라볼 수가 있겠죠. 여자 때문에 힘들다. 여자 때문에. 직업이 힘들다. 가정이 복잡하다. 우리가 이제 이걸 이렇게도 바라볼 수가 있겠죠. 뭐 지난번에 몇 번 했지만 더더군다나 일일 대충이 되나? 일일 대충이 되죠. 그러면 아랫사람 때문에, 아, 여자 아랫사람 때문에 내 직책이, 내 명예가 땅바닥으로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명성 삼은 점점 더 길이 점점 더 이렇게 뭐야 어두워진다 그러나 힘들어진다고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본명성 육은 다 건궁에 가 있습니다. 이걸 지키려고 지키려고 하죠. 자기 자리를. 칠을 봅니다. 그건 뭐예요? 칠, 칼, 권력 뭐 이런 거죠. 이게 이게 문제가 됐죠. 육은 이 때문에 이 때문에 뭐가 깨진 거예요? 자기 직책이 깨졌습니다. 삼이 깨졌어요. 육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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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때문에? 칠 때문에. 칠이 누구예요? 대통령 뭐 이런 건가? 주인, 남편 때문에 뭐가 깨졌어요? 칠, 권력이 이렇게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어? 본명성 육이 왔어요. 어, 칠, 돈 나갔네? 칠, 돈 나갔네? 그렇죠. 아니면요, 직책이 날아갑니다. 권력이 감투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삼. 어, 삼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원래? 사. 타협을 합니다. 타협을 해볼까 했는데 그 타협이 오면서 여자 때문에 어렵게 안 된다. 결국에는 육과 육과 삼은 점점 더 어려운 난세의 길로 갑니다. 이렇게 제가 예측을 해봅니다. 지금 뭐 여러 형태로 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이분들이 오셨다. 간단하게 그래야죠. 아유, 아유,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힘들어요. 이게 답이려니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답이려니. 두 번째, 음, 지금 그 뭐, 그 삼성의 이재용, 이재용이 이게 오입니다. 오. 오가 이천이십 년도에서는 어디 있었냐면, 아, 오가 진궁에서 있었습니다. 이게 진궁에 있을 때는 사고가 생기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뭐가 누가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건궁에 자기가 갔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세요. 원래는. 그러니까 진궁에 있을 때 집안의 변화가 생기고 사업의 변화가 생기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최근에 뭐 또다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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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뭐 법적으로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뭐, 뭐, 뭐 어떤 뭐, 뭐라 그래? 뭐 결과치를 뭐, 뭐 삼 년을 받는다, 오 년을 갚는다, 뭐 이렇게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타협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온 것 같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이분이 송궁으로 가는 거죠. 송궁으로 와서 뭐하고 손을 잡으냐면 이렇게 손을 잡습니다. 근데 뭐 영창을 가느냐 안 가느냐, 뭐 삼 년을 받느냐 오 년을 받느냐 이걸 따지고 있어요. 어, 따지면 사실은 안 받는 거죠. 타협을 합니다. 예, 타협을. 거래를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데 뭘 줘야 돼요? 이걸 줘야 되네. 이걸 줘야 되고, 뭐 이게 이렇게 되면 또 돈이죠. 뭐 보이지 않는 돈.
팔, 아, 팔을 준다. 아, 구성상의 상의로서는 좀 그렇습니다. 아, 뭐 몇 년을 사는 게 아니고 타협을 할 것이다. 또 많은 돈을 주거나 뭐 부동산을 갖다 주거나 뭐, 뭐 <laughs> 이런 형태로 해서 좋은 결과는 올 것 같다. 이렇게 바라볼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면서 오니까 어, 외국으로 갈 수 있다. 외국으로 움직인다. 그쪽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 변화를 어, 꾀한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음, 오나 팔이나 구로 움직이면 이 잘못하면 또 회사 자체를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음, 보면서 이 오 입장 속에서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타협이 그래도 좋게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바라보고, 지금 뭐 삼성이라는 어떤 회사 자체를 지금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너만 돈 벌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삼성이 떠난다, 삼성이 문을 닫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을 해야 되겠죠. 나라라는 어떤 큰 뭐 분들. 근데 대기업 오너다 아니면 큰 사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 속에서는 문제점이 발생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뭐 더 쉽게 얘기, 얘기를 하면 제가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 내가 큰 나무를 심었다. 이 나무를 열심히 나무를 심었어요. 나무를 심었더니 뭐가 꼬인다? 그늘이 생기더라. 나무가 커지니까. 난 햇볕이 좋은데 얘가 있어서 내가 불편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결과는 뭐를 잃어버리죠? 과실을 잃어버립니다. 누가 손해볼 것인가의 어떤 개념적인 거는 글쎄, 그리고 이렇게 큰 나무가 되기까지는 어떤 뭐 잡음이나 어떤 문제가 없었을까? 당연히 문제는 있겠죠. 이 부분을 지금 일반적인 뭐 구세대적인 사람들 입장 속에서는 어느 정도 감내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신세대적인 사람들 입장 속에서는 그런 거 필요 없다, 이 나무 잘라라, 이런 개념이니까 왜 내가 다시 심을게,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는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누가 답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좋은 결과가 있기를 우리가 뭐 다 같이 뭐 기대를 하면서 기대를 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내가 만나야 할 사람들. 누가 나한테 득이 될 것이냐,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좀 유용하냐. 그래서 육이라는 개념이죠. 육이라는 개념 뭐가 되나, 이게 공무원. 두 번째 공무원, 두 번째 종교인도 포함합니다. 이 종교인 같은 경우는 육이 이게 종교인이 아니고 이게 종교인인데 큰 종교인이죠. 큰 스님, 그냥 큰 뭐 큰 목사님, 큰 뭐 목사님이라고 그러나 뭐 목사님 이렇게 종교인 또는 돈과 관련된 일이니까 뭐 변호사도 포함이 됩니다. 변호사, 변리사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들이 이제 주가 되고 눈에 띄고, 아 정치인도 포함됩니다. 정치인 눈에 띄고 이분들의 화제거리가 주로 많겠다. 주로 이제 화제거리가 그러면 정치인, 두 번째 큰 투자, 투자성, 그 다음에 투기, 그 다음에 투기, 약간 도박성, 이런 게 유행할 수 있죠. 근간에 지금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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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뭐 주식으로 인한 어떤 대박 그걸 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고 어떤 분들은 좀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은데, 어쨌든 육이라는 개념으로 봐서는 화제거리나 만나야 되는 사람들 입장 속에서는 화제라고 하면 이제 물론 이제 정치적인 부분이 강하겠죠. 뭐, 뭐 투표가 있으니까 이제 정치인, 이게 육이라는 개념이다 보니까 큰 투자, 거대한 투자 이런 의미가 있고, 뭐 팔이 거기에 길신에 와 있기 때문에 아 이제 건물을 세우면 큰 건물을 세운다, 뭐 산과 같은 건물을 세우겠다 이런 뜻이니까 어, 큰 투자 뭐 이런 거가 있고, 그리고 육이라는 의미가 약간 이제 투, 투기성이 있기 때문에 큰 투자, 투기성, 도박성 이런 게 아마 되지 않겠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좀, 좀 유행이 되지 않을까? 뭐 그 뭐 코인, 코인이라나 그 가상화폐. 근데 원래 이제 가상화폐라는 어떤 개념, 주식이라는 개념은 원래 신유술 해자축이 유리합니다. 신유술 해자축. 그리고 인묘진 사오미가 원래 부동산 쪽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번 이 얘기를 해왔고 많은 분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저도 이제 빗나가는 경우가 좀 있는데, 아, 왜 부동산이 뭐, 뭐 주식이 잘 된다더니 뭐 이렇게 이제 따져가지고 제가 곤궁이, 곤공한 상태에 이제 놓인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논리상 그렇습니다. 인묘진 사오미는 부동산이다. 신유술 해자축은 주식이다, 증권이다, 뭐 코인이다 이런 거니까, 아, 올해가 축이니까 축이라는 개념 속에서는 뭐 끝까지 따져보면 뭐 주식, 아, 그 다음에 가상화폐 이런 쪽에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겠다. 어, 짧게는 한 유월까지만, 육, 칠월까지만 그쪽으로 관심을 갖고 칠, 팔월 이후부터는 아, 원래 세상의 흐름이 또 인묘진 사오미로 가면 부동산 투기 쪽이 더 어, 강렬해지니까 그쪽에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조심해야 된다는 거가 있나요? 조심해야 된다. 누굴 조심할까? 그러면 이제 조심한다는 개념보다 약간의 문제성이라고 하죠. 아, 문제성. 복면성 육이 들어오는 육백금성이 동하는 해에는 누가 깨지냐면 칠이 깨집니다. 맞나? 칠이 깨지죠. 칠. 칠이 이게 안판을 맞습니다. 그럼 칠에 대한 상의의 의미들을 사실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칠에 대한 상의는 첫째 여자. 그럼 올해 여자, 남자분들 여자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또 그 뭐, 뭐 무슨 미투인가 그거에 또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이제 뭐 처녀라고 하는 처녀 이런 분들, 또 이게 육이 뭐 이렇게 먹고 마시는 곳이니까 유흥가, 유흥가, 유흥가 여자 이런 분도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칠이 돈하고 관련돼 있어. 보험, 보험사, 보험, 보험 부록, 부록가라 그러나 보험 이런 분들도 조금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데, 브로커, 중개인, 중개인도 조심해야 됩니다. 왔다 갔다 하는 형태의 중개인도 조심해야 되겠다. 먹고 마시는 것 중에 칠이 이제 음료에 관련되기 때문에 먹고 마시는 것, 물, 그러면 찻집, 커피점. 지금 커피점이 엄청 많은데 커피점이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커피점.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커피점. 아, 그리고 흔하게 이제 장소라 그러나요? 좀 기피해야 될 장소는 어디냐? 기피해야 될 장소. 장소 이렇게 우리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 장소가 어디를 좀 조심해야 되느냐? 장소는 음, 어디를 조심해야 돼? 칠에 대한 장소를 조심해야 되겠죠? 칠, 호숫가. 원래 물이 이게 재산인데 호숫가. 그 다음에 음, 호숫가. 사랑이 왔다 갔다. 사랑, 뭐 사랑하는 곳, 러브호텔. 그 다음에 어, 그런 쪽 러브호텔, 레저 산업 쪽이 또 레저 쪽 산업이 조금 좀 주춤할 수도 있죠. 호숫가, 러브호텔 이런 장소를 조심하셔야 되고, 레저 쪽 사업 하시는 쪽 그분들도 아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광사업이라 그러나? 이렇게 보니까 관광사업 이거 유력하지 않다가 되는 거죠. 관광사업 유력하지 않다. 조금 조심해야 된다. 커피점 조심해야 된다. 여자 조심해야 된다. 유흥가 여자 조심해야 된다. 식품도 먹고 마시는 거기 때문에 식품 쪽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품 쪽. 음, 그리고 또 음식 중에는 칠이 아마 이게 닭과 관계 있는 것 같아요. 닭. 그건 닭 요리. 그리고 매운 음식. 이쪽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손궁이 오기 때문에 뭐 거래사가 오기 때문에 아, 뭐 뭐라 그러나 이게 중개 결혼을 할래요 뭐 이럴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에 결혼사를 얘기하면 이게 중도, 중도 중도 파혼이라고 그러고, 중도 중도 어려워진다. 파혼이라고 그러면 좀 그렇고 어려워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축이니까 올해까지가 아마 삼재가 아마 드는 것 같은데, 올해 삼재가 드는 띠가 어, 사유축인가? 사유축. 그러면 닭띠, 뱀띠, 소띠가 되는 것 같은데, 이분들은 올해 결혼을 하신다고